자식이 부모의 뒤를 이어주는 것처럼 부모에게 기쁨을 주는 것은 없습니다. 그냥 물리적으로 대를 잇는 것뿐만이 아니고 부모의 정신과 가치관과 가업을 이어주기를 대부분의 부모는 바랍니다. 영화 친구를 보면 수업 중에 선생님이 물어보지 않습니까? 아버지 뭐 하시노? 아버지 뭐 하시노? 동수라는 학생이 대답합니다. 장의사를 하십니다. 동수가 삐뚤어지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아버지처럼 장의사가 되고 싶지 않다는 것이었습니다. 아들의 이 말을 듣고 아버지가 노여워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내가 언제 너보고 장의사가 되라고 했느냐? 내가 뭔데 내가 평생 해왔던 일을 무시하느냐? 아버지의 깊은 섭섭함이 담겨져 있는 말입니다. 반대로 영화 대부 일 편을 보면 막내 아들 알파치노가 아버지 병원에 문안을 갔다가 아버지가 라이벌 갱단에 의해서 위험에 처해 있는 것을 발견하고 재빨리 아버지를 안전한 곳으로 대피시킵니다. 그러면서 아버지를 위로하기를, 아버지 염려하지 마세요. 제가 함께합니다. 제가 아버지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그 아버지는 총을 여러 방 맞아서 중태 상태에 있고 말을 할 수 없는 상황인데 그 순간 아들의 말을 듣고 너무 좋아서 눈 가장자리에 눈물이 흐릅니다. 정말로 마음이 뭉클해지는 장면입니다. 그 장면을 보기 위해서라도 그 영화를 다시 보셔야 됩니다. 사실 그 아버지는 자기 막내 아들만큼은 범죄자가 되지 말고 정당한 직업을 갖기를 원했습니다. 판사라든가 주지사라든가 상원의원이 되기를 바랬지만 가문의 위기 때문에 알파치노가 아버지 뒤를 이어 마피아의 보스가 된다는 줄거리가 아닙니까? 오늘날 우리 사회를 보면 자식을 적게 낳습니다. 하나 내지는 두 마를 낳고 자식에게 올인을 하다 보니까 자식이 아버지의 복사판이 되기를 바라는 것 같습니다. 현재 우리 대통령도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대통령이 되었고 국민들이 그것을 흐뭇하게 생각하는 듯합니다. 왜냐하면 뭔가 운명론적인 그런 느낌을 주기 때문에 연예인들 중에도 운동선수 중에도 아버지의 후광을 입고 같은 분야에 진출하는 자녀들이 많고 팬들이 그것을 좋아합니다.
유일하게 그런 흐뭇, 흐뭇한 감정을 자아내지 못하는 직업이 있다면 바로 목사라는 직업이, 옛날만 해도 아버지 뒤를 이어 아들이 목사가 되면 자랑스럽게 생각했는데 요즘에는 교회 세습 논란 때문에 그런 자랑은 사라져버리고 오히려 자식이 목사가 되지 않으므로 아버지에게 효도를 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제가 미국에 살 때 친했던 친구들을 보면 아마 이 설교를 들으면 못마땅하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자기가 살았던 삶을 자식이 그대로 답습해 주기를 바라는 경우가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아빠가 다녔던 학교에 자식도 다녀주기를 바라고, 아버지가 유학을 갔기 때문에 자식도 유학을 가기를 바라고, 아버지가 가졌던 직업을 자식도 가져주기를 바라고, 아버지가 누리는 생활 수준을 자식도 그대로 누려주기를 바라고, 심지어 아버지가 다니는 컨트리 클럽에 자식도 멤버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자식이 아니고 복제인간이에요. 부모의 삶을 자식이 그대로 복사해 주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생김새만 붕어빵이 아니고 사는 방법도 붕어빵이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저는 그런 사람들을 볼 때마다 마음속에 물어보고 싶습니다. 자네는 자네가 그렇게 훌륭하다고 생각하느냐? 자네가 누렸던 삶이 최선이었다고 생각하느냐? 그것이 모범답안이라고 생각하느냐? 자식이, 자네 자식이 더 나을 수 있다고는 생각하지 않느냐? 왜 똑같은 삶을 자식에게 물려주기 위하여 그렇게 안간힘을 쓰느냐? 그렇지 않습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제가 그렇게 위대한 존재라고 생각하지 않고 제가 걸어온 길이 최선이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저희 아이가 저처럼 되는 것이 최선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더 나아야지. 더 낫기를 바랍니다. 제가 걸어온 길이 저에게는 필요했을지 모르지만 저희 아이에게까지 필요한 것은 아니에요. 모든 사람은 자기 갈 길이 있고 자기 운명이 있고 자기 소명이 있고 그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고, 저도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왔는데 저희 아이도 그런 마음으로 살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개인주의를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사람이 자기 개성대로 살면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고 저를 기준으로 삼지 않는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저의 삶은 저 하나가 사는 것으로 족하지 자식마저 그것을 반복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다면 하나님의 창의력, 하나님의 상상력이 역사할 수 있는 틈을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요즘 엄마들이 자식을 닥달하는 것을 보면 그렇게 닥달해서 어떻게 하나님의 창의력이 역사할 수 있겠습니까? 기도할 때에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어머니의 뜻대로 자식을 키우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느지막한 나이에 아들을 얻습니다. 가문의 경사가 났습니다. 그래서 아기의 이름을 지으려고 하는데 친족들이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서 사가랴라는 이름을 지어주려고 하니까 엘리사벳이 대답하기를 아니다, 요한이라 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 말을 듣고 친족들이 대꾸하기를 육십일 절에 내 친족 중에 이 이름으로 이름한 이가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아버지 사가랴에게 물어봅니다. 사가랴는 지금 벙어리가 됐어요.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서판을 달라고 해서 서판에 쓰기를 그 이름은 요한이다. 그걸 쓰는 순간에 사가랴의 입이 열리면서 하나님을 찬양했다라고 했습니다. 왜 아기의 이름을 요한이라고 지었습니까? 천사가 그렇게 명했기 때문입니다. 십삼 절에 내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이 요한이 바로 세례 요한인 것입니다. 그 당시 유대인들도 우리와 똑같이 생각했던 것 같아요. 아들을 낳으면 그 아들이 당연히 아버지의 가업을 이어받고 아버지와 같은 삶을 살기를 바라는 뜻으로 같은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조지 부시의 아버지 이름도 조지 부시였던 것처럼 이름은 그 사람을 부르는 명칭뿐만이 아니고 상징적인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 사람의 역할, 운명, 그 사람의 이 사명, 이런 것을 이름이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이 뜻하는 것은 백성을 죄에서 구한다라는 의미로 아들을 얻으리니 그를 예수라 하라라고 말한 것입니다. 사가랴의 친족들은 아기에게 아버지의 이름을 지어주기를 원했는데 부모가 반대했습니다. 아니다! 요한이라 할 것이라. 이것은 하나님이 이 가문에 역사하신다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은 이 아기가 가문에 없던 이름을 가짐으로 가문이 알지 못하고 가문이 이제껏 갖지 못했던 새로운 사명을 갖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요한이라는 이름을 갖게 하신 것이고 예수님이 오시는 길을 예비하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부터 예수님을 믿었다고 그렇게 모태 신앙을 따지고 믿음의 유산을 강조하고 어머니의 기도의 힘으로 자식을 주의 종 만들었다는 말하기를 좋아합니까? 우리 민족이 언제부터 예수님을 믿었다고? 개신교 신앙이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 백이십 년밖에 되지 않는데 무슨 몇천 년이 된 것처럼 뭐 가문의 유산이든 모태 신앙이든 몇 대째 믿었다는 등 이런 것을 자랑스러워합니까? 어머니의 기도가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섭리가 있고 그리고 어머니의 기도가 있는 것이지, 어머니의 기도가 하나님의 섭리를 만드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기도를 해야 되지만 기도를 믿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기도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차이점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선교 초기에 예수님을 믿었던 사람들은 누가 기도해서 누구의 믿음을 이어받았기에 예수를 믿었다는 얘기입니까? 길선주 목사님이든 유관순 열사든 김익두 목사님이든 이승만 박사든 안창호 선생이든 서재필 박사든 이런 수많은 믿음의 종이 가문의 전통에 의해서 예수님을 믿은 것이 아니에요.
한국 교회 부흥과 성장을 주도했던 목사님들도 모태신앙이었기 때문에 목사가 된 게 아니에요. 부모의 신앙을 배워서 위대한 목사가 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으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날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을 믿습니까? 아니면 자녀의 신앙이 부모의 신앙의 공로라고 생각합니까? 무슨 적립카드라고 생각합니까? 저는 패밀리 레스토랑에 가서 결제할 때 할인되는 적립카드 있냐고 물어보면 그런 거 없어요 라고 대답합니다. 도대체 요즘에는 제값을 내고 먹는 사람이 없어요. 할인카드를 가지고 가려면 가지 마세요. 저는 유명한 목사님들에 비교하면 비교할 수 없는 작은 존재지만 모태신앙이었기 때문에 목사가 된 게 아닙니다. 저의 조상님들 중에는 목사는커녕 집사도 없었습니다. 교회 다니는 분들이 없었어요. 믿음의 유산을 받았기 때문에 목사가 된 게 아니에요. 제가 목사가 된 것은 가문의 놀람 그 자체였습니다. 물론 지금은 다 교회를 다니시지만 하나님의 놀라움이 이런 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머니의 기도가 중요하지만 어머니의 기도, 믿음의 유산 이런 것을 과대평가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부모의 믿음의 그릇에 좌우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개천에서 용난다라는 말하기를 좋아하는데 정말로 개천에서 용나는 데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가문의 전통, 가문의 유산, 과거의 죄, 과거의 허물과 상관이 없이 하나님이 당신의 사람을 세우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의 조상을 봐서는 다윗을 이해할 수가 없고 아브라함의 가문을 봐서는 아브라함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사도 바울의 부모와 가문을 봐서는 왜 하나님이 바울을 선택했는지 알 수 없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버지는 우상을 만드는 사람이었습니다. 사람은 과거와 가문과 혈통을 보지만 하나님은 그 사람을 선택하십니다.
우리가 자식의 성적이 어머니의 성적이라고 생각하고 자식의 믿음이 어머니의 믿음이라고 생각하는 한 개천에서 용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식의 믿음이 부모의 믿음보다 더 나을 수 있습니다. 그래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사회에 소망이 있고 장차 한국의 기독교가 부흥할 수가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태어났을 때 아버지의 이름도 아니고 가문에 있던 이름도 아닌 새로운 이름을 주셨다는 말은 이제껏 이 가문이 알지 못하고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소명과 은사를 주신다는 뜻이 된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미국을 신세계라고 부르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드보르작의 신세계 교향곡이 미국을 노래하는 교향곡이지 않았습니까? 구세계 유럽, 유럽은 계급 사회였습니다. 귀족이 존재하고 평민이 존재하는 사회였습니다. 유럽에서는 성직자도 계급에 속했습니다. 스탕달의 소설 적과 흑을 보면 당시 계급 이 귀족 자제가 선택할 수 있는 직업이 두 종류가 있었는데, 하나는 적색 옷을 입는 군인 장교가 되든가 아니면 흑색 옷을 입는 성직자가 되든가, 둘 중에 하나라는 뜻으로 적과 흑이라는 이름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대조적으로 미국은 계급 사회인 유럽을 떠난 이민자들로 이루어진 사회이기 때문에 구세대의 계급이 더 이상 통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미국에는 귀족과 평민의 구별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과거 유럽의 출신이 어떠하든 미국에서는 누구든지 부자가 될 수가 있고, 누구든지 백만장자가 될 수 있고, 누구든지 대통령이 될 수 있다. 이것이 미국의 정신이었습니다. 이것이 미국을 매력적으로 만든 이유고 모든 나라 사람들이 거기에 가서 살기를 원하는 이유가 되었던 것입니다. 새로운 시작이 가능했기 때문에. 그리고 미국의 교회도 마찬가지. 미국의 교회도 전통과 계급에 얽매이지 않고 누구든지 목사가 될 수 있고 누구든지 교회를 세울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계 최고의 설교가들이 미국에서 나온 것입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교회들이 미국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프랑스에서 유명한 설교가 이름을 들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스웨덴의 유명한 설교가 이름 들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독일의 유명한 설교가 요즘 누가 있다고 합니까? 들어보시지 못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없기 때문에 그래요. 반대로 미국에는 여전히 많은 유명한 설교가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적어도 한두 명은 이름을 아실 것입니다. 그만큼 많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이것은 우연한 일이 아니에요. 목사가 되기 위하여 무슨 통념이나 전통이나 사회 규범을 따를 필요가 없고 오로지 하나님의 부르심과 은사에 따르는 것이 엄청난 자유를 부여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 것입니다. 우리가 알 것은 인간에게 자유를 부여하는 것이 하나님이 역사하실 수 있는 자유를 제공해 드린다는 것입니다. 인간에게 자유를 부여해야 하나님이 그 삶에 역사하실 수가 있습니다. 중국이 수천 년 동안 여자들의 발을 감싸놨을 때는 제대로 걷지도 못했는데 그걸 풀어놓으니까 중국 여자가 올림픽에 나가서 금메달을 땁니다. 사람이 사람에게 부여했던 족쇄를 풀어야 하나님이 그 삶에 역사하시기 시작하고 그 생각 속에 역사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인간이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믿어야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를 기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옛날 생각으로 자꾸 사람을 묶어버리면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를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자녀에게 이름 지어줄 기회는 다 지나가셨겠지만 사가랴라는 이름을 붙여주지 말고 요한이라는 이름을 붙여줘야 됩니다. 아들이든 딸이든 자식이 부모의 삶의 연장선이 되기를 요구하지 말고 하나님의 꿈을 꾸고 하나님의 계획을 여쭤봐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사가랴처럼 하나님 앞에서 더 시간을 보내야 되고 하나님 앞에서 보내는 시간을 허비하는 시간이라고 여기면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중에 하나님이 주실 보너스를 기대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사가랴가 성소에 들어가서 분향하는 중에 천사가 나타나서 말하기를 사가랴여 무서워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하고 말했습니다. 내 아내의 간구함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너의 간구함이라고 했습니다. 아버지의 기도가 어머니의 기도만큼 효험이 있습니다. 어미가 믿지 않으면 아비라도 믿어야 됩니다. 어미가 기도하지 않으면 아비라도 기도해야 됩니다. 자식이 아빠 어디가? 라고 물어보면 널 위해 기도하러 간다 라고 대답하면 됩니다. 널 위해 기도하러 간다. 자식의 삶이 부모의 삶보다 더 복되고 위대할 수 있음을 믿어야 됩니다. 미래가 과거보다 더 나을 수 있음을 믿어야 됩니다. 이후의 영광이 이전의 영광보다 더 클 수 있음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십시다.